네, 논어 강독 구십삼 번째 시간 선진편의 육 장에서 십 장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장을 보겠습니다. 계강자문 제자 숙위 호학인이 있고 공자대활 유안회자 호학하더니 불행 단명사이라 금야즉 무하니라. 계강자가 물었다. 제자 가운데 누가 호학 배우기를 좋아합니까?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안회라는 자가 호학했었는데 불행히 단명하여 죽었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거죠? 음, 옹야 이 장에 애공이 똑같은 질문을 했었죠. 똑같은 질문이 답도 똑같아요. 다만 그때는 안연이 그 호학한다는 이유를 갖고 뭐라고 대답했어요? 불천노 불이과. 분노를 옮기지 않고 같은 실수를 두 번 되풀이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대고 똑같은 대답을 했죠. 어, 똑같은 대답을 왜 여기다 갖다 놨을까요? 계강자 질문하고 이제 애공, 애공의 질문은 임금이니까 이 불천노 불이과라고 좀 더 자세히 대답했고, 계강자니까 임금보다 낮으니까 약간 다르게 대답을 했죠. 어디 큰 차이는 없는 대답을 했죠. 어, 이거는 그 같은 뭐 버전을 두 번 실은 게 아니라 여기 테마가 좀 안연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진편 그 칠, 팔, 구, 십 네 장 이후 나오는 네 장 전체가 안연의 죽음에 관한 얘기. 그러니까 이거는 안연의 죽음을 위한 일종의 도입부 장으로 읽는 게 이 장이 존재하는 이유로 보는 게 분명할 겁니다. 지금은 사망하고 없습니다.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안연의 죽음 얘기가 쭉 이어지죠. 칠 장부터 보겠습니다. 십 장까지는 안연의 죽음에 대한 테마입니다. 안연 사언을 안로 청자직어하야 이 위지 곽한데 자활 제부제의 역 각언 기자야니 이야 사언을 유관이 무곽하니 오 불도행하야 끊겠습니다. 이위지 곽은 이 오종 대부지 후라 불가 도행냐 일센이라 이러는 거죠. 해석 일단 하겠습니다. 안연이 죽었다. 안연의 아버지죠. 안연의 아버지가 이 선생님의 수레를 청했다 그랬죠. 수레를 팔라고 그런 거예요. 선생님 수레를 팔아서 이위지 곽, 관을 덮는 덧널, 덧널을 만드는 게 어떻습니까? 하고 이제 부탁한 거죠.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재주가 있건 재주가 없건 또한 각자 자기 자식을 얘기한다. 내 아들 이가 세상을 떠났을 때 관만 있었고 곽은 없었다.
내가 걸어가면서까지 곽, 걸어가면서까지 곽을 만들지 않은 것은, 내가 곽을 만들어서 그거 팔고 곽을 만들어주고 나는 이제 걸어다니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대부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라 걸어다닐 수가 없기 때문이다. 어, 이 장을 읽을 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공자가 나는 그 벼슬을 한 사람이니까 벼슬에 맞는 위엄을 지키니까 곽보다는 내 벼슬의 지위가 중요하라고 읽으면 절대 오해해서는 안 돼요. 여기서 핵심은 지금 쓸, 아, 예라는 것은 자기의 재산에 맞게 상구를 갖추는 게 예의 적당한 행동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예, 당시의 규범이, 규범? 당시의 일종의 관습이 관을 만들면 곽도 만들어서 장례를 치는 게 관습인데 공자는 거기에서 노한, 정확히 노한 겁니다. 핑계를 댔지만 노한, 내 자식도 관만 쓰고 곽은 안 썼다. 여기 제는 아니죠. 안연은 재주가 있고 내 아들은 부재이지만 각자 다 자기 아들이라고, 자기 아들 사랑하고 자기에서 얘기를 하지 않느냐. 내 아들도 이렇게 치렀는데 안연도 내 자식 같은 사람이지만 있는 그대로 장례를 보내줬다고 분명히 얘기를 한 건데, 그래서 이제 공자가 이제 이렇게 됐다고 얘기를 오해해서는 안 돼요. 또 하나, 종대부지 후라 그랬어요. 대부의 뒤를 쫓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말 참 이상하게 하죠. 대부를, 대부면 대부든가 아니면 아니지. 대부의 뒤를 쫓는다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 아마 안연이 죽었을 때가 공자가 노나라 돌아온 말년, 돌아가시기 직전 몇 년 전인데, 나라에서 이제 국노, 국노로 대접을 해주면서 그러니까 대부의 준하는 대우를 해준 거죠. 대부는 아니에요. 실직은 절대 아닙니다. 명예직으로서 대부로 대우해주고 나라에서 수레를 하나 이제 이렇게 유명하시니까 이제 원로로 대접을 해드린 거죠. 이제 그걸 팔라고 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전에 공자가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얘기를 한 거긴 하지만, 공자는 분명히 대부의 뒤를 쫓느냐 안 쫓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얘는 형편에 맞는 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한 건데, 오해를 해서 뭐 재물을 아낀 사람 이런 게 아닙니다. 분명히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공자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팔 장 안연사언을 자활 희라 천상여 샀다 천상여 샀다. 안연이 세상을 떠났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아, 하늘이 나를 에, 버리는구나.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보통 이렇게 해석하죠. 근데 지금 이게 그 다음 장에도 나오지만 안연에 대한 충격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건 하늘이 나를 버렸다 정도보다는 좀 약하다. 그래서 더 강한 해석은 뭐예요? 하늘이 나를 망가뜨리는구나. 나를 그냥 절단내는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게, 세게 해석하는 게 있어요. 이게 아마 더 닿지 않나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는 여자 쓴 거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여자. 이것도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구 장입니다. 안연사언을 자곡지통하신대 종자와 자통의신이다. 왈 유통호와 비부인지 위통이 수위리요. 안연이 세상을 떠났다. 선생님께서 곡하시면서 애통해 하셨다. 종자가 따라간 사람이 말하였다. 선생님 너무 애통해 하십니다. 애통해 했더냐? 이 사람을 위해서 애통해 하지 않으면 누구를 위해 애통해 하겠느냐? 이런 뉘앙스죠. 음, 재밌는 게 통자, 우리 통곡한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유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곡하죠. 에이구 에이구 곡하는데 이 곡하는 정도가 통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과한 거예요, 지금 공자는. 그러니까 오, 오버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종자라 그랬으니까 뭐예요? 공자가 지금 안연의 집에 간 겁니다. 안연의 죽음을 듣고 공자가 갔겠죠. 가니까 이제 제자들 몇 명 따라온 거예요. 따라오면서 선생님께서 예를 갖추실 줄 알았는데 너무 이제 통곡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놀란 거죠. 선생님께서 지금 예를 지나서 과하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뭐야? 내가 통을 했더냐? 뭐야? 통한지도 몰랐던 거예요, 공자는 지금. 너무 이 슬픔에 복받치고 몰라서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한 거죠. 제자 지적하니까 그제서야 내가 통곡을 했니? 그러면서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죠. 이 안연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드러났죠. 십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연사언을 문인욕 후장지한대 자왈 불가하니라. 문인 후장지한대 자왈 회하는 시여자 썼죠. 시여유부야언을 여 부득시유자하니 비아야라 부이삼자야니라.
안연이 세상을 떴다. 그러니까 공자 문인들이 후하게 장사 지내려고 그랬더니 후하게 장사를 지내고 싶어 했는데 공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죠. 안 돼! 분명히 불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문인들이 말을 들었습니까? 안 들었죠. 후하게 장사 지냈어요. 욕후장지를 실천해서 후장, 후하게 장사 지냈죠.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회는 나를 아버지와 똑같이 보았다. 유부라. 아버지와 똑같이 보았다. 근데 나는 그를 아들과 같이 볼 수가 없었다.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저 제자들이 그렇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아버지 참 역할, 아버지와 똑같았다는 거죠. 음, 아마 총론을 묶어서 한번 얘기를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칠, 팔, 구, 십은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본 이유가 뭐냐면 네 개가 다 안연사라는 말로 공통적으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편집을 정확히 같이 했다는 얘기죠. 같은 테마를 묶은 거예요, 지금. 안연사언이라고 해서 그걸로 그냥 일관되게 적용을 했으니까. 앞에서 칠 장은 안노가 이제 수레를 팔아서까지 장사를 지내고 싶어 했고, 십일 장은 제자들이 후장, 후하게 장사를 지냈죠. 두 개 다 공자는 노했어요. 근데 앞에는 노했는지 모르겠는데 결국 결과적으로 십 장에서 후하게 장사 지냈죠. 물론 앞에서 이제 뭐 팔 장, 구 장에서 공자의 그 안연에 대한 애정을 보면 그 애정에 걸맞는 대접을 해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제자들도 알아서 그렇게 해줬을 텐데 공자는 분명히 불가라 그랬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안 됐죠. 서운하다 공자가 얘기를 했지만, 음, 그래서 십 장과 칠 장을 읽으면 형식주의 예교, 예교주의라고 그러죠. 형식주의 예교가 이미 공자 생전에도 싹이 보인다는 게 놀라워요. 공자 분명히 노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 후장, 후하게 장사 지내는 그 관습이 굉장히 뿌리 깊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힘을 작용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맹자에 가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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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묵자가 그 공, 그 유교의 후장 관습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을 했는데 맹자가 거기에 디펜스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 보면 이게 공자가 살았을 때도 이 정도면 이게 정말 놀라운 이 관습의 힘이라는 거, 이, 그걸 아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팔 장하고 십 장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신을 칭할 때 여로 칭했죠. 근데 그 칠 장에서는 자기 자식을 얘기할 때 공자가 오라고 얘기해요. 다 잘났고 못났던 다 자기 자식을 얘기하고 할 때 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앞에서 제가 말씀할 때 그 여라는 말을 할 때는 하늘이나 제사와 관련돼서 심각한 상태를 언급할 때는 여를 쓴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안연과 죽음에서 안연의 죽음을 얘기할 때 공자는 반드시 여를 쓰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공자가 말이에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광에서 곤란을 겪을 때 뭐 하늘이 자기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사문이 나에게 있는데 하늘이 어떻게 나한테 나를 버리겠느냐고 강한 의지를 보였던 사람이에요. 공자 그 정도입니다. 자기의 죽음 앞에 두고 위험한 상태인데도 하늘을 자기를 버리지 않고 얘기를 했는데 공자의 죽, 공자는 안연의 죽음 앞에서 천상여라고 얘기를 했죠. 그 강력한 의지를 보인 사람이 안연의 죽음 앞에서는 하늘이 나를 망가뜨린다고 얘기할 정도예요. 공자가 늙어서 그랬을까요? 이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또 하나, 이 뒤에 이십이 장인가 보면 이제 안, 안회하고 그 이 천하를 주여다 헤어져 재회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안회가 공자를 보고, 공자가 나는 널 잊어버리고 다시 못 볼 줄 알았다. 회하 그러거든요. 너무 반가워서. 그러니까 회하가 그때 딱 얘기해요. 자제라 회 하감사온 하감사오니까 선생님 살아계신데 제가 어찌 감히 죽겠습니까? 라고 얘기한 사람이 안회예요. 공자 이걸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거랍니다. 근데 그 말을 기억하는데 안연이 먼저 죽었으니 공자가 어땠을 것 같아요, 심사가. 그러니까 이걸 종합해서 이 생각을 해보면 이 제자가 선생님 너무 통곡이 과하십니다. 아니면 천상여하 이 얘기하는 발언이 굉장히 이 충격 이상이었을 거라는 걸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이 단순한 레토릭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이 후학들이 이 안연의 죽음에 관해서 이렇게 몰아서 별 코멘트 없이 장면만 이렇게 보여줘도 읽는 사람들은 이 충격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이, 이런 이야기가 뭐하지만 잘 이렇게 전달해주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아흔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